네, 안녕하세요. 아트스퀘어 갤러리의 최샘터입니다. 설 연휴로 인하여 이월 기획전은 진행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다만 힙합 레이블과의 협업을 통해서 마스크라는 주제로 두 곡을 만들었고 그 곡과 주제에 맞는 작품으로 콜라보레이션 전시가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삼월 전시 주제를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오는 삼월 아트스퀘어 기획전 주제는 바로 브랜드의 재해석입니다. 원하는 브랜드나 제품의 디자인을 작가들의 방식으로 재해석하여 창작하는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코카콜라의 음료수 패키지를 재해석하신다거나 브랜드의 스페셜 에디션 같은 느낌으로 제품에 작가님들의 아이덴티티를 적절하게 결합하는 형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작업하시는 방향성에 대한 제약은 전혀 없습니다. 어, 다만 선정하신 브랜드와 어떻게 작가님들 스타일로 재창조하셨는지만 녹음해서 보내주시면 저번 전시와 같은 방식으로 저희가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 선정해주신 브랜드의 마케팅 팀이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작가님께서 작업하신 작업물들을 소개하고 그리고 가능하다면 직접 저희 갤러리로 그 담당자분들을 한번 초대해 보려고 합니다. 어, 작품은 늦어도 이월 이십이일까지 저희 쪽으로 전달 부탁드리고 전시 기간은 삼월 한 달간 아트스퀘어 갤러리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삼월 전시부터는 사회적 거리두기 상황을 봐야 하지만, 어, 오프라인 이벤트들도 활발하게 좀 만들어 볼 예정이니까 오프라인 아트살롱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